안녕하세요. 김나정 분석위원입니다. 오늘은 4월 29일에 열리는 세리에A 오전 3시 45분 피오렌티나 대 사수올로 경기를 분석할 예정입니다. 최종 조합 픽 및 배팅 내역은 댓글 하단에 있는 가족방에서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경기들도 각 분야별 분석가님들이 픽을 드리고 있으니 조건 없는 가족방으로 오셔서 조합 픽 받아가세요. 먼저 피오렌티나 대 사수올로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피오렌티나 홈에서 열리는 경기입니다. 피오렌티나는 사수올로를 상대로는 자신 있는 매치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일단 피오렌티나가 사수올로를 상대로는 아탈란타전과 반대로 경기를 컨트롤하는 능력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자신들의 박스 수비도 별다른 장점이라고 볼 수는 없지만 그동안 피오렌티나를 괴롭힌 베라르디가 시즌 아웃이라는 점은 상당한 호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상대 수비진에 지속적으로 부하를 줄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사수올로는 피오렌티나 킬러인 베라르디의 이탈뿐만 아니라 로리엔테의 징계 등으로 인해서 공격 depth가 완전히 망가진 상황입니다. 올 시즌 미드필더들이 경기를 장악하지 못하는 경우가 잦고 이 때문에 수비진이 가지는 부담이 경기마다 매우 큰 상황입니다. 피오렌티나를 상대로 의외로 2승 1무 2패로 백중세 전적을 가지고 있지만 냉정하게 수비보다는 공격진들이 힘을 내서 만든 전적이라고 봐야 하겠습니다. 피오렌티나의 우세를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결국 사수올로의 공격 depth가 망가졌고 주포 베라르디가 없는 것이 상당한 타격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으며 피오렌티나가 공격을 사수올로에게 가하는 것은 문제가 되지 않을 것으로 보이는데 수비에서 부담을 던다는 것이 상당히 결정적으로 작용하게 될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추천 픽으로는 피오렌티나 승과 언더를 추천합니다. 금일 준비한 해외 축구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김나정 분석위원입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조합 픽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끝없이 국내 최고의 스포츠 분석가님들을 스카우트하고 있습니다. 모든 스포츠 픽이 준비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조건 없는 무료 가족방으로 오셔서 문의주세요. 최종 조합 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오픈 링크로 주시면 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확실한 수익 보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여기 김나정 분석위원만의 분석 노하우, 매일 반복되는 한폴락과 내겐 어렵기만 한 스포츠, 이젠 정말 수익이 보고 싶은 간절하신 분들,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도대체 언제까지 반복될까요? 어렵지 않습니다. 김나정과 함께라면 이런 수익 꿈이 아닙니다. 이제는 바로 여기 실패하지 않는 딱 필요한 정보만 알려주는 확실한 스포츠 전문 재테크 강의. 김나정 가족방에는 4,300명의 많은 회원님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종목당 전문 패널분들을 다수 보유하고 있으며 70% 이상의 적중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다양한 스포츠 정보와 유료 분석 자료들까지 단언컨대 망설이면 후회하십니다. 이제는 스포츠로 재테크하는 시대입니다. 가족방 입장은 하단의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